난다면 피할 수 있는 방법도 좀 있죠.
아무것도 안 하면 됩니다.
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, 그냥.
<laughs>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, 매화아씨입니다.
선생님, 이번에는 지난 시간 이어서 하반기 이번에는 쪽박나는 띠 탑3입니다.
아, 이런 거 하면 또 엄청나게 싫어요를 받아.
네. 음,
<laughs> 근데 쪽박이라기보다 조심해야 하는 그런 띠가 있죠.
네.
그러니까 띠가 띠도 있고 나이도 있고. 근데 해드리긴 할 건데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 6개월만 잘 버티면 괜찮아.
네. 음.
<laughs> 하반기니까 하반기만 조금 조심하면 괜찮아요.
오.
자, 첫 번째로는 33살 기사생입니다. 이분들이 조금 운기가 상반기에는 그래도 조금 상승을 쳤다면 6월달부터 조금씩 꺾이는 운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중하셔야 돼요. 막 말도 조심해야 되고 구설도 들어와 있고 인간사가 꼬여요. 그렇기 때문에 사람 간의 관계도 조심하셔야 되고 회사 내부에서도 상사한테 대들거나 이러시면 안 되고 반기를 드시면 안 돼요. 있는 듯 없는 듯 지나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어떤 공부하시는 분은 조금 공부가 안 될 수 있어요. 근데 찬바람이 불면은 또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43살 기미생인데요. 기미생 올해 자체가 별로 좋지 않았을 거야. 답답해. 이래도 답답하고 저래도 답답하고 마음도 답답하고 머리도 답답하고 이런 수거든. 이 답답한 기운이 자꾸 누르니까 탈출하려고 노력을 하실 거란 말이지. 근데 이 노력이 안 돼. 올해는 어차피 안 돼. 그러니까 <laughs> 자중하세요. 그냥 무언가를 벌리려고 하지 말고 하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지키는 게 중요해요.
음.
그렇지 않으면 연말쯤에 가서 내가 아픕니다. 몸으로 치는 관세가 있기 때문에 아플 수도 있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너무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은 67세 을미생인데요. 67세 을미생이 다 나쁘진 않아요. 그래도 조금 나쁜 안 좋은 기운이 좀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한 80% 정도 들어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매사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어디 멀리 다니거나 여행 가거나 이런 거 특히 조심하시고 보증 쓰시면 안 되고요. 은행에서 은행 바꾸는 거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. 은행을 갈아타지 말으시고 그냥 내가 묻어둔 돈을 그대로 두셔야 돼요. 투자 안 됩니다. 땅이 있다면 팔려고 하면 아주 싼 가격에 내놓으셔야지 문서가 해결이 될 것이고, 집 이동, 이사 안 되고요. 산소 만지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요거를 조심하셔서 잘 넘어가기 바랄게요.
선생님, 쪽박이 난다고 해가지고 이 쪽박이 무조건 나는 게 아니잖아요.
그렇지.
근데 만약에 난다면 피할 수 있는 방법도 좀 있죠.
아무것도 안 하면 됩니다.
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, 그냥?
<laughs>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. 그냥 그대로 있어. 보증이나, 내가 뭐 누군가 투자나, 뭔가를 벌리거나, 이런 걸 하면 안 되죠.
네.
내가 움직이지만 않으면 돈이 나갈 일은 없죠.
오. 그럼 모아놓은 돈에서 나가는 일은 없겠네요, 그러면.
그렇죠.
언제까지?
올해까지만 조심하시면 됩니다.
올해.
또 기사생은 사고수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고수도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선생님, 이번에는 이 띠분들은 좀, 여기 오늘 해당하는 분들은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으니까 힘내라는 좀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만 좀 부탁드릴게요.
지나갑니다.
하신 말씀이시죠?
<laughs> 지나갑니다.
<laughs> 네, 이 또한 지나가리.
<laughs> 그럼.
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현명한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, 선생님. 다음 시간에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